컬러는 베이직의 베이직, 저희 넘버로 했을 때 0이고요. 영순위입니다. 선생님, 저희가 이 색을 뽑아내느냐고 되게 힘들었어요. 저희 많이 써본 컬러예요. 저희 버터밀크에서 조금 더 흐린 컬러, 버터밀크의 화이트 한 방울, 되게 예쁜 컬러예요. 선생님들이 만약에 딱 한 가지만 난 사야겠다 하면 저희는 이 아이를 추천합니다. 두께는 선생님 많이 써본 것 중에 두꺼운 라인이에요. 제가 이렇게 한번 구겨볼게요. 구겨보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약간 더 종이 느낌에 가깝지만 플로이어서 포장은 쉽고 두꺼워서 빳빳한 느낌의 포장지예요. 예쁘죠? 그리고 지금 보이는 가위는 그냥 조용히 해야 돼? <laughs> 지금 보이는 가위는 저희 이태리에서 새로 제작할 가위고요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